다음으로 한옥의 산업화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한옥의 문화 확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미국에서 한옥 전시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옥에 관한 사진들을 가지고 패널을 만들고, 한옥에 관한 도면들을 가지고 패널을 만들고, 그리고 한옥에 관한 모형을 전시를 하고, 그리고 저희가 새로 개발한 한옥을 응용한 현대화 측면에서 한옥에 관한 키트를 이렇게 전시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미국 사람들의 반응은 매우 좋았습니다. 전시회 오픈을 하는데 약 이백여 명의 미국인들이 와가지고 한옥에 관한 아름다움을 극찬하는 것이었습니다. 일부 미국 교수님들은 한옥의 곡선이 이렇게 아름다운지는 처음 봤다라고 말씀하시고, 중국 건축과 일본 건축은 많이 보았는데 한국 건축은 보는 것은 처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옥으로 대표되는 한국의 건축은 중국 건축과 일본 건축과는 또 다른 새로운 매력이 있는 것 같다는 미국 건축 교수님의 극찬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분들이 한옥을 보는 경우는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후손들이 이러한 한옥이나 한국 건축을 해외에 알릴 수 있는 기회를 더욱더 많이 만들어서 외국 사람들에게 한옥의 우수성과 한옥의 과학성을 더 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한옥 기술의 수출입니다. 그리고 한옥 기술의 보급입니다. 어, 저희는 한옥 교육기관을 가지고 있는데 저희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봉사활동을 의무적으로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겨울방학에는 제삼 국에 가서 봉사활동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한 번은 라오스에 있는 산골 마을에서 초등학교를 지어주는 봉사활동을 했었는데, 라오스의 유아 사망 원인 일 위가 동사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나라의 문화를 보면은 흙바닥에서 생활을 하고 있고 음식을 익혀 먹고 있었습니다. 그 흙바닥에서 음식을 익혀 먹는 것을 보고 이 달의 온도를 기술을 가르쳐줘서 음식을 익혀 먹게 만들고 온도를 만들어준다면 유아 사망 원인 일 위인 동사는 막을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술들을 보급하기 위해서 저희는 지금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한옥의 문화산업입니다. 케이팝이나 여러 가지 한류 산업들이 문화적인 측면에서 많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한옥도 그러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저희들이 태국에서 세계 무크협회에서 국제 제일 회 국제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거기에서 저희가 한국 대표로 한옥을 가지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그리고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으시는 것처럼 무크는 동영상 강좌입니다. 온라인 교육인 것입니다. 근데 저희는 이전에 오프라인 교육을 이미 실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옥에 관한 교육을 매년 상시적으로 십여 개 이상 운영을 하고 있고, 한옥에 관한 대학원과 학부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궁극적인 목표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교육을 통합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발표를 했는데 특히 유네스코에서 매우 극찬을 받았습니다. 어, 이러한 문화를 가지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해서 온라인 교육생이 실습이 필요한 경우에는 오프라인 교육장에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오프라인 교육장에서 교육을 받은 사람이 교육에 관해서 더 필요성을 느끼게 되면 온라인 교육으로 교육을 더 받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세계 무크협회에서 주최한 제일 회 국제회의에서 온라인 교육과 오프라인 교육을 통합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자는 제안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이렇게 한옥에 관한 문화를 세계에 발표하고 세계 사람들에게 우수성을 알려서 우리가 산업화하고 수출할 수 있는데 기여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